안녕하세요. 포딸 포기하지 않고 계속 달리기, 즐겁고 행복하게 살자 갈대입니다. 오늘은 8월 24일 월요일이고요. 오늘은 러닝을 안 하고 저녁 산책 겸 러닝도 중간에 하고, 그러니까 이 둘레길을 속보로 갔다가 좀 달렸다가, 그리고 요놈 눈송이, 예, 같이 지난주 목요일부터 눈송이를 데리고 계속 같이 나왔어요. 목, 금, 토, 일, 월. 근데 이 강아지를 데리고는 이 초막골 공원이나 운동장은 절대 못 가요. 그러면 뛸 수가 없어. 그나마 이 산길로 와야, 산길도 사람이 많긴 많아요. 근데 <clears throat> 그나마 목줄하고, 지금은 목줄을 풀어놨지만 사람이 없어서 목줄하면서 뛰고 걷고 뛰고 걷고 이런 식으로 하거든요. 예, 근데 이 말티즈가 얘가 지금 8개월 됐는데, 제가 지금 100m를 전력 질주로 하면은 한 19초, 18초 정도 나올 것 같거든요. 근데 이 말티즈가 8개월 차 말티즈인데 거의 제 속도하고 비슷해요. <laughs> 거의 정말 최선을 다해서 거의 전력 질주의 90% 정도를 해야 얘를 쫓아갈 수 있어. 진짜 난 이렇게 빠른지 몰랐네요. 얘가 성견이 되면은 저랑 성견이 돼도 저보다 느릴 거라고 생각했는데, 어우, 얘 8개월밖에 안 됐는데 이미 저랑 비슷비슷합니다. 한 100m 뛰면은 쟤도 한 19초, 20초 이렇게 나오지 않을까 싶어요. 생각보다 정말 빨라. 그러니까 성견 되면 아마 저보다 더 빠를 것 같아. 깜짝 놀랐습니다. 왜 운동 잘하는 사람들한테 동물적인 감각이라고 하잖아요. 그 동물적인 감각이 괜히 나온 말이 아니에요. 8개월 된 강아지가 저렇게 빠르고 저렇게 잘 달리고 오르막길 내리막길 스스로 판단해가지고 방향 감각 잘 잡고 정말 잘 뜁니다. 저놈 너무 보이죠? 아이씨, 어디가? 네, 어쨌든 간에 오늘 8월 24일 수리산 둘레길을 산책 겸 속보 겸 런닝 겸해서 뛰었고요. 여기가 제가 맨날 다니는 코스인데 정확히 여기가 몇 킬로인지를 모르겠더라고요. 그래서 집에서 출발해서 집은 아니죠. 딱 그 둘레길 딱 입구에서 나이키 앱을 딱 켜가지고 지금까지 왔는데 정확하게 4.2km 47분 정도 걸렸어요. 확실히 이 산길이 둘레길에도 불구하고 엄청나게 빡셉니다. 사실 평지나 트랙에서 47분을 달리면 제가 거의 10km 코스 기록이거든요. 근데 어마어마해요. 여기는 4km인데 47분, 48분이 걸려요.
어쨌든 간에 이게 환경에 따라서 다르다는 거, 어마어마하게 다릅니다. 어마어마하게 다르지만 우리는 포기하지 않고 계속 달린다는 거, 포기하지 않고 계속 달린다는 거의 의미는 꾸준함입니다. 그리고 그 꾸준함이라는 거는 내가 힘들고 지치고 좌절할 때 꿋꿋이 버텨내고 이겨낼 수 있는 힘을 이렇게 키우는 거예요. 그게 곧 지구력이 되는 것이고, 예, 그래서 그 꾸준함으로 우리는 항상 연습하고 노력해야 됩니다. 평일날 운동하기 정말 어렵지만 여러분들도 항상 노력하시고 최선을 다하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힘든 월요일이었을 텐데 즐거운 하루 되시고 행복하십시오. 다음에 또 뵐게요. 안녕.